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각 니은, 기역, 디귿의 크기는 몇 도입니까? 그렇다면 삼각형 기역 디귿 리을에서 나머지 요 한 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요? 세 각의 크기합 백팔십 도에서 두 각의 크기합 백십오 도를 빼면 여기는 육십오 도가 되는 거예요. 직선이 이루는 각도가 백팔십 도이므로 육십오 도와 사십 도를 더한 백오 도를 빼면 이 각의 크기는 칠십오 도가 되죠. 그런데 삼각형 니은 기역 디귿, 어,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따라서 여기도 칠십오 도가 되는 거죠. 자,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예요. 두 각의 크기 합 백오십 도를 빼니까 나머지 한 각의 크기는 삼십 도가 됩니다. 따라서 각 니은, 기역, 디귿의 크기는 삼십 도임을 알 수 있어요.